어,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행사 같은 거 많이 진행하지 못했는데 올해 이제 코로나 좀 풀리면서 이렇게 행사 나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어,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여름 되니까 골프나 뭐 자외선 차단 같은 거에 관심이 많으셔서 이렇게 많이 저희 걸 찾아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많은 분들께 저희 제품 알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저희 제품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네. 아, 정말 저희 이거 하기 전부터 많은 분들이 저희 제품에 관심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바이어 상담 일정도 굉장히 빡빡했는데 그 빡빡한 일정이 끝나고도 토요일에 어떻게 많은 분들이 상담을 원하셔서 상담을 많이 진행할 수 있었고요. 음, 국내 다른 바이어분들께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바로 특판 계약하시겠다고 의견을 주신 분들도 많고, 뭐 해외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중국 같은 기업에서 많이들 찾아주셨어요. 그래서 뭐 저희한테 뭐 단가나 뭐 제품 소개서 이런 것 같은 거 많이 받아가셨고, 뭐 계약을 직접 하신 분들도 있고요. 뭐 다른 저희가 아직 수출하지 않는 베트남이나 뭐 아프리카나 유럽 쪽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아 가져주셨습니다. 네.